네, 요즘 초등학생 어머님들께서 화상영어 상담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어, 그 이유를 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일 대일 맞춤식 영어 수업이 가능해요. 쉽게 얘기해서 우리 아이만의 성향과 수준과 특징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가장 잘 고려해서 수업이 진행되는 게 바로 일 대일 원어민 화상영어 수업이에요. 동네 영어학원을 가게 되면 그룹형 수업을 하게 되잖아요. 근데 그들 중에 주도권을 갖고 있는 아이들은 너무나도 다행이죠. 그러나 그러지 않은 케이스들은 소외감을 느낄 수 있어요. 그리고 영어를 또 못하면 비교의식 같은 걸 느낄 수도 있죠. 그것 때문에 영어가 싫어질 수 있어요. 근데 화상영어는 일 대일 수업이니까 그래도 그런 게 없어지겠죠. 그리고 두 번째, 재미에 초점을 맞춰요. 좀 전에 말했다시피 우리 아이만의 특징을 가장 잘 고려해서 수업이 진행되다 보니까 이 아이의 유머 코드, 이 아이의 반응 속도, 이 아이의 관심사, 그런 것들을 파악하고 수업이 진행되니까 이 아이가 일단 재밌는 거예요. 어? 이 선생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. 난 이 선생님하고 대화가 잘 되는구나 하면서 점점 수업에 집중이 올라가면서 재미를 느끼게 되죠. 그래서 이제 영어가 재밌어지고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, 그리고 전에 생겼던 거부감도 사라지게 되고, 그래서 특히 초등학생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